보였다고 해야 되나? 처음에 막 갑자기 대화도 잘 통하고 씩씩하고 잘생기고 되게 잘 보였거든요. 글쎄 만났는데 너무 많이 가서 자기 성형을 자기가 이렇게 놀랬다. 그래서 자기 마음이 14 정도 가지고 있다. 그래서 자기 지금 상황이 막 자가고 별나는 집안에 막 똑똑한.
그런데 그는 촬영에 집착을 보였다고 합니다. 그 집착은 결국 독박으로 향했습니다. 벗어날 수 없었습니다. 심리적으로 지배하는 전형적인 가스라이팅입니다. 더 이상
극대화하기 위해서 가해자가 이 상황 자체를 완전히 연출했다.
그는 끝까지 모든 걸 발동했습니다.
그리고 따뜻하고.
그걸 잃고 나니까 내가 헷가닥 돌아서 사채에 손을 댔던 거야. 뭐야? 딱 한 번만 더 하면 그동안 잃었던 거 다 뗄 수 있어.
아이고.
어? 응? 그래. 그래.
예주야. 인물과 사건이에요. 아니에요? 내 말이. 아, 진짜. 밤새시켜? 뭐야? 왜 대답이 없어? 톡 보면 연락해.
형님.
걱정 마. 준희 씨가 좀 흔들 생각은 없으니까. 그냥 가끔 내 말 무슨 뜻인지 알지?
언니가 이렇게 복잡한데?
다시 한 번만 우리 정이를 찾아봐 주면 안 되겠습니까? 없습니다. 혹 어딘가에 구사일생으로 살아있을 수도.
부인, 내 수차례 확인했던 것을 부인도 알지 않습니까?
근데 요즘 어디 가자마자 또 피부 좋아졌다는 소리 많이 듣는다니까?
보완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. 하지만 이 보험 리모델링을 진행을 하실 때 놓치면 수천만 원, 수억 원의 손해를 볼 수 있는 주의사항이 있는데요. 오늘은 보험 리모델링 시에 꼭 체크합니다. 리모델링 보험료는 없는데요. 하단 과정입니다. 이 보험 리모델링의 목표는요, 보험료를 줄이는 추천 영상에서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 첫 번째, 2009년 10월 이전 운전면허를 하게 되면 정말 9년 상황이.
뚜아루? 응? 아, 네. 하루, 안녕 해봐. 하루야. <laughs> 수진아, 애기 표정이.
봐. 이쪽 보고.
아, 안 먹는데.
<laughs> 어딘데?
방 있는 데가 없던
난 일단 콩불만 아니면 돼.
나도 콩불만 아니면 돼.
방 아니어도 돼요.
애기 데리고 먹기 힘들지.
애기 의자, 애기 의자 있어야 더 편해.
그래, 그러면은. 아, 그러겠다.
고민시켜놔야 돼.
아, 귀여워.
그런가 봐.
그럼 어디가 좋지?
낯짝 잡아서.
견뎌.
야, 간지러워서 긁을 수는 없잖아. 이런 거 긁으면 안 돼?
어, 씨, 꼬였어.
견뎌, 견뎌.
내가 한번 나갔다 와볼까? 나 알아.
견디라고.
와, 아침에 태백 칼국수가 그렇게 먹고 싶다더니 딱 진짜.
맛있겠다.
먹어야지, 그럼.
밥 안 먹어도 돼, 와. 갈비만 먹어. 아까 빵 많이 먹었으니까.
아, 침을 왜 묻히세요?
나 갈비 먹어서.
구경 시키자고 영상이도 먹어야지.
남자는 우산이 켜져.
그러니까 같이 먹어야지.
영찬이 삼겹살 먹어야 되지 않을까?
이거밖에 없잖아.
영찬이가 좋아하는 거.
짠, 짠, 짠.
가까이 좀 와, 언제 너 나랑 거리 두는 거야? 누군지 알고?
물컵 주시면?
내가 물컵 갖고
네, 물컵. 두 개만 주세요. 아, 물 안 먹어도 가져가.
아, 맛있어요.
이제 이름 듣기가 시작되는 거야.
나 아빠가 지어야지 뭐.
이제 아들이냐 딸이냐에 따라서 이제 생각을 해봐야지.
그래도 원하는 게 뭐야?
상관없어. 그럼 옷도 따로.
아폴로? 아폴로 사이즈가 엄청 커졌다. 아폴로 사이즈 엄청 커졌다.
엄마, 엄마.
그 자체가 나와도 그냥 자연스럽게 지금은 어떻게 잘 사냐 이 문제가 아니야. 근데 가장 중요한 건 공항 이런 객지 만난 사람도 그런 얘기를 같이 하지만은 깊이는.